국가대표 좌완듀오 김광현, 양현종 선수가 메이저리그 도전을 마치고 복귀했습니다.
크보파크입니다.
김광현 선수는 이천십구 시즌을 마치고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메이저리그 도전을 시작합니다. 양현종 선수는 이천이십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하며 메이저리그 도전을 하게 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
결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양현종 선수는 아쉬운 성적으로 시즌을 마치며 국내로 복귀를 했고, 김광현 선수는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지만 메이저리그 직장 폐쇄가 장기화되면서 결국 국내 복귀를 선택합니다. 동갑내기 국가대표 좌완듀오 양현종, 김광현 선수의 맞대결은 언제쯤 성사되게 될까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 이천이십이 시즌 기아타이거즈와 SSG랜더스 두 팀의 첫 맞대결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입니다. 이 경기에서 국가대표 좌완듀오 양현종, 김광현 두 선수의 맞대결이 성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양현종 선수는 정규 시즌 개막전인 사월 이 일 선발 등판할 것으로 보여지나 김광현 선수의 등판 일정은 아직 미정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양팀 사령탑은 두 선수의 맞대결 가능성에 대해 정해진 선발 로테이션대로 가되 일부러 피하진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KBO 프로야구의 인기가 점점 떨어지는 상황에서 김광현, 양현종 두 선수의 맞대결만큼 흥행에 도움이 되는 카드는 없다 생각됩니다. 꼭 사월 팔 일 두 선수의 맞대결이 성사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국가대표 좌완듀오 김광현, 양현종, 양현종, 김광현 선수의 올 시즌 맞대결을 어떻게 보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